너 뭐하니, 하온이? 양말 왜 벗었어? 너 누가 지금 TV에 집중하래. 야온? 하온이? 그럼 돼요, 안 돼요? 안녕하세요. 하온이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 안녕하십시오. 하온아, 양말도 그렇게 하고 뭐 하는 거야, 지금? TV 보고 건방지게 소파에서. 응? 하온이 소파야? 응? 일어나요? 일로 오세요. 우와, 잘 걷는다. 하온이 멋있다. 하온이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하온이 아빠 사랑해요. 응. 왔어요? <laughs>